자, 안녕하세요. 예비초등학교 일 학년 여러분들. 오늘은 이제 지난 영상에서 우리가 칠 단원 그림 보고서는 이제 문장 만드는 거를 해봤었어요. 근데 오늘은 정확하게 그림을 보고 우리가 문장을 어떻게 만드는지 또 어떤 문장을 만들어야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그림을 보면은 동물 친구들이 무엇을 하고 있나요? 뭔가 연주를 하고 있죠? 그럼 이거를 문장을 어떻게 나타내야 되냐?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는 누가 무엇을 한다, 이렇게 문장을 나타낼 수 있어요. 가장 기본적인 문장이에요. <clears throat> 그럼 천천히 누가부터 이렇게 살펴보도록 합시다. 지금 보면은 우리 동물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거를 전부 적어둬도 되지만 뭐 동물들이라고 해도 되지만 뭐 하나를 고른다 치면은 뭐 이 중에서 하나를 고르면 되겠죠? 선생님은 여기 있는 강아지, 개를 고르도록 할게요. 그러면 누가? 바로 개가, 개가, 그쵸? 누가 무엇이, 개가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무엇을 해당되는 걸 볼게요. 그림을 보니까 뭐 돼지는 지휘를 하고 원숭이는 북치고 뭐 코끼리는 피아노 치고 있는데 개는 무엇을 하고 있나요? 피리를 불고 있어요. 그럼 개가 무엇을 하고 있냐? 바로 피리를. 그럼 이제 한다라는 얘기가 나와야겠죠. 지금 보면은 모든 동물들이 간단해요. 연주한다로 끝날 수 있는데 뭐 연주도 북은 치는 거고 그 다음에 기타도 치는 거고 피리는 부는 게 되겠죠. 그럼 봅시다. 그럼 무엇을 한다에 해당하는 게 이제 여기서 개가 피리를 분다라는 행동을 표현하게 되는 거겠죠. 이렇게 그림을 보고 가장 간단한 문장, 누가 무엇을 한다, 누가 무엇을 하다, 이런 식으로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림에서 이제 누가를 정하고 무엇을 하는지 정하고 하는 행동을 보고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 그림을 보니까 학교 교실인데 여러 아이들이 각기 다른 무언가를 하고 있어요. 그쵸? 그럼 한번 보도록 합시다. 누가 무엇을 한다라는 요 기본 문장 형태에 맞춰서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지금 남자아이가 교실 바닥을 뭐 하고 있나요? 청소를 하고 있죠. 그러면은 누가, 아이가 무엇을 청소를, 뭐를 한다가 되겠죠. 또 볼게요. 요 아이 지금 그림을 게시판에 붙이고 있어요. 그쵸? 볼게요. 누가? 아이가 무엇을? 그림을 뭐 한다고? 붙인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겠죠. 누가 무엇을 한다. 이렇게 쭉 맞춰줄 수 있는 거예요. 자, 또 볼게요. <clears throat> 요 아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 품에 뭔가를 안고 있는데 안고 있는 게 뭐냐? 화분이에요. 화분. 우리 식물 키우는 화분. 화분을 안고 있어요. 그러면은 아이가 뭐를? 화분을 들고 이동하고 있죠. 옮긴다. 이렇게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또 볼게요. 창밖에 지금 저 아이 뭐 하고 있나요? 한 손에는 걸레를 들고 창을 열심히 닦고 있죠. 그러면 뭐라고 적을 수 있을까요? 누가? 아이가 뭐를? 청소를, 아, 창문을 뭐 한다? 닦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또 마지막 아이 하나 보도록 할게요. 이 아이 지금 책상에 앉아서 뭐 하고 있나요? 가위로 종이를 막 이렇게 자르고 있어요. 그럼 볼게요. 누가? 아이가 무엇을? 종이를 뭐 한다? 자른다. 이렇게 문장을 그림을 보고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누가 뭐를 어떤 행동을 하느냐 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알겠죠? 우리는 이렇게 문장을 만들면은 간단하게 문제를 풀 수 있어요. 그럼 문제로 넘어가 볼게요. 자, 여기 그림 보니까 남자아이 둘이 있어요. 이 남자아이들이 있는데 얘들 뭐 하고 있는지 그림만 봐도 알 수 있겠죠? 그럼 문제는 되게 간단해요. 이 그림에 누가 나오나요? 보면은 그림만 보면 쉽게 알 수 있는 거 바로 남자아이들이 되겠죠. 근데 뭐를 하고 있나? 이번 문제 그림의 내용을 표현한 문장으로 알맞은 거. 이 그림을 문장으로 표현했을 때 누가 무엇을 한다 라고 표현을 했을 때 어떤 문장을 만들 수 있느냐? 남자아이들이 아까 그림에서 누가 나오냐 했죠. 그럼 남자아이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 건가요? 뭔가 다투고 있는 것 같죠? 남자아이들이 다툽니다 라고 하면은 을 무엇을 한다 라는 문장은 안 되니까 나눠보도록 할게요. 무엇을? 악수를, 축구를, 싸움을, 인사를, 달리기를. 여기 무엇을만 봐도 알 수 있죠. 바로 싸움을 합니다. 요렇게 문장을 간단하게 만들어 볼 수 있어요. 그림에서 누가 무엇을 어떤 것을 물건이든 행동이든 아니면 어떤 상황이든 말이든 무엇을 하느냐, 행동으로 옮기느냐, 어떤 행동으로 어떻게 옮기느냐, 그런, 그렇게 문장으로 만들어 주시면은 이번 칠 단원에서 여러분들이 어려울 건 없어요. 선생님, 근데 그림을 봤는데 이게 뭐 하는 건지는 알겠는데 아, 단어, 낱말이 떠오르질 않아요. 그럴 땐 어떻게 하죠? 여러분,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정확하게 떠오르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이 아, 그거 그거 같은데 혹시 다른 표현이 있을까? 다른 것으로 표현해도 돼요. 싸움이라는 말이 기억이 나진 않는다면 다툼이라는 말을 써도 되고, 또 합니다 라는 말이 기억을, 기억이 안 나면은 한다 라고 표현을 해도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그거는 여러분들이 정말 어쩔 수 없어요. 평소에 책을 많이 읽고 그림을 많이 보고 아, 이거는 무엇을 하는 거구나 라는 생각을 정말 많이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평소에 선생님이 책을 많이 읽어야 돼요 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오늘 칠 단원 그림 보고 문장 만들어 보기는 여기까지 선생님이랑 간단하게 알아봤어요. 제일 중요한 부분만 알아봤기 때문에 요거만 알아도 여러분들 칠 단원 문제 푸는 거 혹은 학교에 가서 뭔가를 활동을 하는 거에 대해서 어려움이 없을 겁니다. 그리고 책은 평소에 꼭 자주 읽으셔야 되겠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